앨럿디 제품은 한 가지 제품이 많이 들어있는 게 아니라 한 패키지 안에 네 가지 제품이 한 장씩 들어있는 그런 마스크팩이더라고요. 네, 에이엠 케어라는 제품이 들어있었고 피엠 힐러, 위크엔드 부스터, 스페셜 데이 마스터. 네, 제가 그 삼십구 도에 밖에서 일을 하지 않았습니까?
야구장 다녀오셨잖아요.
그래서 제가 진짜 한번 해봤어요.
<laughs>
집에 와서 에이엠 케어를 했을 때 정말 안색이 밝아지느냐. 이게 밝아졌어요. 저 너무 신기했는데, 그래서 이 제품은 진짜 brightening 확실히 좀 효과가 있는 걸로 네, 보시면 될 것 같고, 한번 저희가 열어서 볼까요?
네. 자, 여러분 말입니다. 이 마스크팩의 이 시트가 정말 중요하다고 하는데, 시트가 텐셀 시트라는 거예요. 텐셀 시트 들어보셨어요?
아니요, 그냥 썼을 때 좋았습니다.
폐기를 할 때 땅에 묻으면 썩는데요, 정말.
우와.
그래서 자연으로 돌아갈 수 있는 천연 제품이기 때문에 피부에도 자극이 덜하다고 하는데,
제가 이 제품에서 좀 눈여겨봤던 건 각질 제거 기능입니다.
음,
직접 써보셨을 때 뭐 이런 느낌이 드셨나요?
그건 솔직히 잘 모르겠어요. 그냥 보습 잘 되고. 네.
이 팩은 팩인데도 불구하고 각질 제거 기능이 있다고 합니다. 근데 솔직히 말해서 이걸 막 붙인다고 막 각질이 우두두두 떨어져 이런 느낌은 아니죠. <laughs> 하지만 피부결을 어느 정도 좀 정돈을 해줬다는 거, 저는 그 점에 좀 포커스를 맞추고 싶네요. 어, 역시.
오, 한번 제가 손에 따라 볼게요.
네.
진짜, 진짜 많이 나옵니다. <laughs>
어, 아까워서 어떡해요? 화장품 업계에서 부스터라 함은 뭔지 아시나요?
비싸다는 얘기 아닐까요?
음, 아니, 부스터는 뭔가 다음 단계를 더 극대화시켜주는 역할을 하는 느낌의 화장품을 부스터라고 합니다.
아, 그- 그건 진짜 몰랐어요.
네. 그래서 위크엔드 부스터라는 제품, 저는 이걸 써봤을 때 조금 더 영양 공급이 되는 느낌이거든요. 조금 더 무거워요. 아마 남자분들은 이 차이를 모르실 수도 있겠지만 저는 확실히 느꼈습니다.
이틀을 쉬잖아요.
음.
그러면 피부도 이틀을 쉴 수 있다는 말이에요. <laughs> 그때 집중 케어를 해서 피부가 빡 밝아지게끔 해주는 건데, 왜 밝아지느냐? brightening이 적혀 있어요. Brightening. 이거를 주말 내내 잘 사용하면 다음 주 월요일에는 와, 회사에서 누구시냐고.
아, 근데 이게 아까 잘못됐다. 왜냐면 주말에 예뻐야죠.
그래요? 아, 하긴.
논리가 틀렸다.
회사 나오려고 이뻐지는 거 아니니까.
<laughs> 그 위크엔드 부스터라는 말이 정말 조진혁 아나운서의 그 이론은 맞는 것 같아요.
그렇죠. 예.
그러니까 한 주 동안 지친 피부를 주말에 회복시키겠다. 그거 확실히 맞는 것 같고, 그 이름에 걸맞게 영양 공급이 충분히 되고 영양 공급이 됨으로써 brightening까지 함께 되는 느낌이었다.
저는 이 제품을 써보면서 느꼈던 게 앞선 세 제품은 그때그때 사용 용도에 따라 사용할 수 있다면 이 제품은 모든 게 압축적으로 들어가 있는 그런 느낌이었어요.
그렇습니다. 제가 잘은 모르지만 여성분들이 자주 하시는 말씀이 지금 관리해야 사십, 오십 대에 좋은 피부가 나온다, 뭐 이런 말씀 많이 하시더라고요. 아닌가요?
지금 관리해야 내일 좋죠. 이 스페셜 데이 마스터를 써봤을 때 확실히 이 이름에 걸맞는 그런 제품이었다.
자, 스페셜 데이 마스터, 저는 중계 전에 특별한 날이니까 메이크업을 잘 받기 위해서 썼는데, 어, 저는 개인적으로는 확연히 효과를 느꼈던 제품은 이거.